안녕하세요. 아루퐁퐁입니다. 저는 2월 초에 베트남 호치민으로 가족여행을 갔다 왔는데요. 전쟁기념관을 시작으로 에피소드 2편 출발합니다. 여러분은 베트남 전쟁 얼마나 아시나요? 간략한 설명은 이렇습니다. 호치민 전쟁 박물관은 과거 중국 및 미국 전쟁범죄의 박물관이라고 불릴 정도로 베트남 시각에서 전쟁범죄를 고발하는 박물관인데요. 북쪽이 공산주의, 남쪽이 민주주의로 우리와 비슷했는데 결과는 북쪽 공산주의가 승리한 현재의 상태라고 합니다. 우린 그냥 자유국가처럼 보였는데요. 현실은 공산주의 국가였네요. 너무 잔인한 장면 안 보여드릴게요. 여기에 우리가 이 시대의 대한민국에 사는 것만으로도 우리가 얼마나 행복한 존재들인지 실감이 납니다. 여긴 꼭 한 번쯤은 들려보세요. 노트르담 성당을 지나고 있습니다.
아, 어디 가고 있어?
지금?
어. 그 시티버스. 어디?
시티버스 타러 가는 거 아니야?
우리 지금 우체국 가고 있잖아. <laughs>
아, 나 미치겠다.
야, 어디 가고 있냐고 물어봤는데 시티버스 타러 가는 줄 알아.
아, 엄마도 진짜 검사해봐야 되나. 큰일 났어.
아, 엄마, 사람들이 다 BJ인 줄 알아. <laughs> 나 이러고 다니니까 사람들이 hi hi 거리는데. <laughs> 뭐라고? 나 이러고 다니니까 사람들이 hi hi 거려. 아, 진짜로? BJ인 줄 아나 봐.
이런 거 찍히는 거 좋아한대.
그래? 어? 아까 걔네 아니야? 여기는 공짜야.
여긴 중앙우체국입니다. 아까 봤던 일본 학생들 또 마주쳤어요. 여기까지 오고 나니 힘들어서 그냥 쉽니다. 호치민에서 이쁘다 싶은 건물은 거의 프랑스식 건물 같아요.
아, 여기까지 와서 그래도 저기까지 한 번도 안 들어간다고?
동영상 찍는 거에 익숙하지
그러는 거 아니야?
아니야, 이거 잘 되고 있어.
않은 우리 가족입니다.
아빠, 어.
노트르담 성당에서 종소리는 들립니다. 보통 오페라하우스에서 시티투어를 많이 시작하지만 우린 그냥 여기 서 있는 시티투어 버스에 올라탔습니다. 그런데 어차피 그 버스로 다시 갈아태웠습니다. 시티투어 버스는 5시에서 6시경에 타야지 석양도 보고 야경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호치민의 야경도 상당히 화려합니다.
영화에서 많이 봤던 건물도 나옵니다. 저 앞에 중앙선 건너오는 거 보셨나요? 여긴 클락션 소리 너무 많이 들립니다. 우리나라는 진짜 양반입니다. 시티투어 버스는 역시 야경이 멋있습니다. 메콩강도 건너갔습니다. 꽤 넓죠? 저기는 큰 유람선도 다닙니다. 박당 아이스크림은 사람이 너무 많아서 들어가 봤더니 아이스크림도 비싸고 맛있었습니다. 베트남에서 처음 먹은 쌀국수는 Pho 2000이란 곳이었는데 여기도 비교적 고급스럽고 맛있었습니다. 구글평 보고 갔는데 괜찮았어요. 어쩜 짜조도 너무 맛있었어요. 여기서 나온 소스를 꼭 사가려고 사진 찍었습니다. 이제 완전 밤이 되어 사이공 센터 주변으로 돌아왔습니다. 오토바이가 더 늘었네요. 여기도 벤츠가 굴러다닙니다. 진짜 부자겠네요. 타카시마야 백화점에 과일 사려고 들어왔습니다. 노상에서 바가지 쓴다고 해서 여기서 사려고 했는데 의외로 너무 없어요. 잘라놓은 과일은 뭔지 몰라서 그냥 패스했습니다. 여기 호치민에서 제일 화려한 백화점인데 구경해보세요. 열대과일 구경합니다. 뭐가 뭔지 몰라서 수박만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젊음의 열정이 넘치는 VBN으로 한잔하러 갑니다. 다음 편에 보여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아루 뽕뽕.